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코인 참견 시점의 고참씨입니다. 자, 금번 시간을 통해서 XRP, 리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향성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짧지만 잘 영상 청취해 주시고 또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고참씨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3월 달에 모든 코인의 시장 자체가 3월 초에 가상자산의 전략적인 비축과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급등락을 좀 보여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리플도 직전에 저점을 깨고서 급락을 했다가 좀 다른 여타 코인에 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강하게 떠올랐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이유 자체는 바로 두바이 금융당국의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라는 이슈와 더불어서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와 법적인 분쟁 자체도 좀 마무리 수순으로 나아가고 있는 이런 부분들, 그리고 또 현물 ETF의 상장과 관련된 신청서를 이제 제출을 해놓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른 여타 코인에 비해서 리플에 대해서 좀 단기적으로 방향성을 좀 강하게 끌어올렸던 그런 측면이 있었다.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뭐 이런 이슈가 좀 나왔어요. 미국의 은행권들의 대규모 미실현 어떤 손실 규모 자체가 무려 5천억 달러에 돌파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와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오히려 코인 시장의 시가총액 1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의 어떤 시장 자체가 약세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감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미국 은행들이 2020년도죠. 그러니까 글로벌 초저금리 시기에 2022년도까지, 그죠? 상당히 글로벌 초저금리가 이어졌던 그런 시기 아니겠습니까? 이 시기에 매입했던 4조 달러의 규모의 국채 가치가 최근 들어서 좀 급락을 하다 보니까 대규모 미실현 손실이 발생되어서 이 은행권들이 좀 더 추가적인 리스크의 하방을 막기 위해서 매도로 나설 경우에, 이 경우에 우리가 이제 경험했던 2023년도 실리콘밸리 은행의 붕괴와 유사한 정도 수준의 금융위기까지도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얘기들도 이제 떠돌고 있습니다. 그만큼 시장 자체가 미국 트럼프발 관세 전체 전쟁의 격화로 인해서 미국 그리고 이제 중국뿐만 아니라 캐나다와 EU와의 맞불 관세 전쟁 자체가 좀 치열하게 이끌어지다 보니까 결국은 글로벌 경기 둔화와 물가 상승으로 좀 장기간의 경기의 경착륙이 좀 이어지지 않겠는가. 그래서 결국은 미국 연준도 금리의 인하의 스탠스 자체가 좀 현재 지연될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나오는 그런 구간에서 이제 워낙 코인 시장 자체도 그리고 주식시장 자체도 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현실화가 되어지게 되면 상당히 큰 충격이 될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좀 우리가 이런 경계감 정도가 있다란 정도까지만 좀 알아두시는 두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현재 XRP 리플 같은 경우는 다른 코인에 비해서 좀 강하게 올랐다가 다시 한번 좀 떨어지고 있지만 지난주 같은 경우는 워낙 좀 많이 큰 폭의 좀 변동성 보여주고 난 다음에 좀 상승도 많이 좀 보여주었습니다. 현재로서는 약간의 이제 변동성이 좀 축소가 되어져 있는 구간 속에서 주봉상 차트상으로 약간의 음봉 하나만 살짝 좀 붙여주고 있는데 그만큼 상하의 변동성 자체가 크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. 그래서 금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 자체가 바로 금일까지 미국의 이제 FOMC의 이제 정례 회의가 개최가 되는데 뭐 금리의 동결 같은 경우는 뭐 기정사실다, 사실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이제 지난 12월 달에도 금리의 어떤 점도표 자체가 올해 4차례에서 2차례로 급격하게 축소가 되어졌는데 이제 경기의 침체를 막기 위해서 약간 비둘기파적인 어떤 색채로 연준이 좀 점도표가 조금 이제 이 두 차례에서 한 세 차례 정도로 다시 한번 금리 인하의 횟수 자체가 증가가 되어질 것인가, 아니면 현재 구간에서 매파적인 좀 부분에 대해서 점도표가 좀 나올 것인가, 이 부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물론 이제 이 두 차례에서 한 차례로 뭐 긴축으로 나아가지는 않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만큼 경기의 하방 압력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오히려 연준에서는 경기의 어떤 방어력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금리를 한 차례 더 인하할 수밖에 없는데 마침 때마침 글로벌 신용평가사 피치사가 미국의 경제 성장률에 대한 전망 자체를 하향 조정했기 때문에 연준도 아마 이 부분 자체를 좀 참조해서 좀 매파적 신호보다는 좀 점도표가 좀 완화된 그런 비둘기파적인 그런 점도표 쪽으로 조금 더 기울기가 이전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결국은 금융시장 자체, 결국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까지도 좀 반등의 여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촉매가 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 여기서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결국은 이제 불확실성 자체는 조금씩 해소가 되어지고 있으니까 결국은 하방 압력보다는 상방의 변동성이 더 커져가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포커스를 좀 잡고 대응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